어, 지금 여기 얼굴 두상에서, 자, 두상에 이렇게 얼굴 위로 타고 올라가는데, 자, 그럼 두상이 갔을 때 이렇게 위로, 지금 이 선을 따라서 연장선을 따라가면 이렇게 가겠죠. 그런데 지금 모자가 어디에 있죠? 여기서 뒤로, 모자가 뒤로 넘어가 있죠. 고개가 만약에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도 여기서 이마가 넘어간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적어도 모자가 이 정도 앞으로는, 네, 여기가 아니라 이 정도 앞으로는 모자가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이동을 해주면 그러면 또 이 창은 또 이만큼 또 내려와야 되겠죠. 내려와서 네, 이렇게 자, 이 정도 이동하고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오고, 그러면은 네, 모자를 썼을 때 얼굴에 썼다는 느낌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아까는 어, 두상에서, 뼈 두상에서 뒤로 넘어가 있기 때문에, 모자가 넘어가 있기 때문에 썼다는 느낌이 안 들고요. 자, 앞으로 조금 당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네, 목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그리고 만약에 여기 턱이 있죠. 턱이 있다 그러면은 이쪽 뒤편에서 목, 목이 이제 근육 뒤를 타고 내려오고, 그리고 턱에서 들어가는 부분에서 네, 요 정도 뭐 괜찮긴 합니다. 자, 조금만 더 안쪽으로 네, 들어와 주고, 그리고 방향이 여기가 오른쪽에 가깝죠. 오른쪽에 가깝기 때문에 여기가 어깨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이 지금 앞쪽으로 되기 때문에 시선에서 앞이거든요. 앞이기 때문에 여기를 어깨를 올려줍니다. 오히려 더 이쪽을 어깨를 올려주고, 그 다음 여기는 뒤쪽으로, 이제 뒤로 보이는 쪽이죠. 그래서 여기를 오히려 더 조금 줄여주고, 네, 줄여주고 여기를 어깨를 올려주고 좀 더 넓혀주고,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 신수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뼈대 잡는 거 이야기했었죠. 자, 지금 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앞으로 가 있죠. 네, 앞으로 가 있습니다. 이게 시선에서 우리가 중심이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이동해 와야 되죠. 이렇게. 그래서 잡을 때 몸을 처음에 여기에 뼈대라 생각하고 여기에 두상을 잡고 목 내려오고 어깨, 어깨 기울기 잡고 골반, 골반 기울기 잡고 다리, 다리 내려주고, 그럼 이쪽 편으로 와야 되겠죠. 몸, 네, 여기, 네, 목 타고, 네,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쪽 내려오고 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그래야지 시선에서 우리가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뒤쪽을 좁게 하고 보는 방향을 많이 남겨둬서 중심을 잡았을 경우에, 자, 인물이 여기로 왔을 때 더 그림 안에서, 종이 안에서 더 안정감 있는 구도가 나오죠. 앞으로 쳐져 있는 것보다. 자, 뭐 뒷모습은 뭐 그렇게 특이하게 많이 지금 다리는 안 보이기 때문에 어, 뒷모습 같은 경우에 상체까지 했을 때는 크게 뭐 큰 탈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팔이 뭐 뒤로 가 있고, 지금 여기 기울기로 봤을 때 목이 여기 있는데 여기가 조금 숙이고 있다 하더라도 완전 뒷모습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좀 같이 비례를 맞게 당겨 와야 되겠죠. 네, 당겨 오기만 하면. 네. 그 다음 음, 어, 여기도 두상에서 여기 두상 길이가 아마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모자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귀가 있고 마스크가 끝나고 이렇다 하더라도 너무 그냥 동그랗죠. 아마 이 정도 더 내려와야 할 것 같은데요. 인물이 턱까지가, 턱이 아마 조금 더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 목이 있고, 그 다음 이게 뒤에 뭐죠? 모자인가요? 어. 모자나 이런 거를 표현을 하기 전에 실제 어깨, 제일 주, 중요한 어깨 부분을 일단은 표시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 모자를 그려놓으니까 오히려 더 여기에 팔이나 어깨가 어디 있는지 그게 조금 분간이 힘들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여, 선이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는데 이 팔에서 선이 연결되는 부분이 어디로 연결을 시켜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아마 팔을 이렇게 뻗었으면은 아마 선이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가고 옷주름이 이렇게 올 겁니다. 그리고 팔도 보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꺾여 있죠. 아마도 이것도 이렇게 더 꺾이든지, 안 그러면 뒤로 팔을 짚은 거면은 그냥 차라리 뒤로 저 멀리 작아지게끔 이렇게 잡히든지, 안 그러면 앞으로면은 더 오히려 더 이렇게 꺾여 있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상체, 하체까지는 못 그렸는데 한꺼번에 하체까지 잡아줘서 미리 다 한 번에 형태를 잡을 수 있도록, 잡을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 어, 최태경 학생은 그 과제 낼 때 계속 그 한꺼번에 같이 하던데 크로키와 수업하는 거를 좀 종이를 따로 해주세요. 그래야지 그 자료를 제출할 때도 따로 구분해서 하기가 좋기 때문에, 이래 되면 결국에는 제가 또 다시 또 다 이 이미지를 다시 나눠야 됩니다. 과제 이 크로키랑 수업하는 거랑 따로 이래 어, 그릴 때 작업을 해주세요. 자, 여기서 크로키 하는 모습, 잡는 거, 네, 형태, 네, 크게, 뭐 어쨌든 조금 작기는 한데 이걸 그 종이에 따로 이렇게 해서 크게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네, 작게 하긴 했지만 어쨌든 잘 됐습니다. 자, 여기는 어, 이름을 안 썼네요. 일단 뼈대는 잡는다고 지금 이렇게 해 놓았는데, 자, 이걸 시간을 이제 조금 연습을 하면서 뼈대를 잡아놓고 거기에 이제 선을 이렇게 가는 연습을 한, 한 손으로 바로, 네, 가는 연습을 이제 조금 해야 되겠죠. 네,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뼈대만 잡아놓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뭐 머리카락이나 마스크를 끼고 있으면 마스크를 씌우고, 뭐 머리카락 있으면 머리카락을 그리고, 귀가 있으면 귀가 그리고 해서 선을 잡아넣어서 크로키를 하는 연습을 조금 시간을 삼 분 안으로 할 수 있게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주경 학생 뒷모습, 일단 선 느낌 굵게 이런 느낌 좋습니다. 네, 연습하기에 시원시원하게 선 연습을 하죠. 네, 의자, 뭐 다리, 여기 방향 이렇게 아마 요 다리에서 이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네, 요 조금 더 살만 조금 더 붙이고, 그 다음 이쪽 다리, 네, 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뒷모습 시원하게 선을 잘 그었습니다. 김민정 학생 상체만 했죠. 상체만 했는데, 자, 요렇게 선을 그었으면 이제 자리를 잡아놓고 선을 이제 그어야 되겠죠. 자, 뭐 목 타고 와서 어깨 이쪽이 온다. 그럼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 목이 있고 분명히 상체가 여기 있을 겁니다. 목이 지금 얼굴이 여기 있잖아요. 얼굴이 여기 있는데 팔이 여기 붙을 수가 없겠죠. 몸이 이렇게 만약에 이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앞부분, 상체 앞 가슴 부분이 보이는 부분이다. 보이게 틀어져 있으면은 등이 또 보일 리가 없고, 맞죠? 가슴이 보이는데, 가슴 쪽이 보이는데 등이 보일 리가 없겠죠. 지금 등이 보인다는 거는 몸이 지금 이쪽 뒤로 측면 방향이라는 겁니다. 측면이라는 거는 가슴 이 정도만 보이겠죠. 이 정도만 보이고 뒤편에 팔이 이제 요렇게 팔은 나오겠죠. 네.
팔은 이렇게 나와, 나와서 있을 테고, 그럼 이거 틀렸죠. 상체가 보이는데 뒷등이 보일 리가 없고, 뒷등이 보이면은 상체가 이렇게 좁게 보여서 팔은 숨어서 팔이 나와야 됩니다. 자, 윤희원 학생. 네, 시원하게 그은 건 좋은데 지금 계속 이거 보세요. 잔선 쓰지 마는데 잔선을 지금 계속 이렇게 날렸죠. 여기 보시면 이런 잔선을 날리지 말고 이렇게 바로 이어서 이런 식으로 선을 바로 이어서 그을 수 있도록. 네, 이런 데는 그래도 시원하게 그었네요. 잔선을 최대한 줄이고 연습하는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혜림 학생. 네, 뒷모습이니까 지금 뭐 머리카락이 어디까지가 끝인지 모르겠는데, 참 여기도 분명히 목이 있고, 목이 있을 거예요. 목이 있고 턱이 나오겠죠. 안 그러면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뒷부분이 안 보였다면은 그럼 차라리 이렇게 가고 숙이고 있는 상태에서 더 숙이고 있으면 분명히 앞통수가 아마 나와야 될 테고, 머리가 아마 조금 더 머리카락이 앞으로 더 덮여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 고개를 숙인 모습이 될 테고요. 지금은 이렇게 했을 때는 고개를 그래 숙인 것 같이 않은 느낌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턱이 보여야지 또 정상이고요. 자, 그 다음 뒷모습, 중심축, 뭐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선은 시원하고 좋아요. 그 다음 최보경 학생. 자, 동그라미 이렇게 축 잡아서 해놓고 조금 이런 데서 계속 잔선을 많이 썼는데 잔선을 여기도 최보경 학생도 잔선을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나 뭐 눈이나 뭐 자리만이라도 좀 잡는 연습을 하면 좋겠죠. 잔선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어, 정혜원 학생, 어, 선 느낌. 자, 여기도 정혜원 학생도 선 느낌이, 네, 선 느낌이 좋습니다. 시원하게 굵고 진하게 선 느낌 좋습니다. 뒷모습, 네, 상체만 잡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아요. 좋아요. 자, 박지환 학생. 박지환 학생도 네, 선이 일단은 속도 빠른 느낌이 괜찮습니다. 요 빠른 느낌에서 조금만 좀 정돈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돈만 해주면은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선 느낌은 시원하고 속도감도 있고 좋죠. 자, 김예빈, 아, 김예빈 학생. 자, 뒷모습입니다. 아, 선 느낌 좋습니다. 여기도. 자, 속도감도 있고요. 자, 뒷모습, 비례, 뭐 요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습니다.
자, 박단영 학생. 자, 여기서 정면에서 볼 때 일단 고개 이거를 좀 했으면 좋았었죠. 자, 동그라미를 해주고 그 다음 내려오면서 축을 봐주고, 어, 비례를 잡을 때 지금 목을 이만큼 굵게 잡았기 때문에 목을 굵게 잡기 시작하면은 그만큼 또 가슴도 커지죠. 근데 팔은 또 지금 이 정도고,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서 몸집이 이 정도인데 팔 두께에서 봤을 때 이 팔 두께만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상이 나오는데 네 번 이상이 절대 팔 두께로 해서 아마 안 나올 겁니다. 너무 많이 정면이 넓어졌죠. 왜? 목을 굵게 했기 때문에 어깨가 자연스럽게 넓어지니까. 그래서 원래 지금 이 정도로 나오려 그러면 여기에서 어깨가 끝나야 되고요. 여기에서 어깨가 끝나야 됩니다. 끝나면은 팔이 이제 안으로 당겨 올 테고요. 팔이 안으로 당겨 오고 이렇게 당겨 오고, 그러면 몸도 다시 이렇게 줄어들겠죠. 여기도 줄어들, 줄어들고요. 자, 그러면은 비례가 맞아지죠. 그래서 일단 그 두께만큼의 그런 비례도 일단은 눈으로 보면서 관찰이 중요합니다. 배진경 학생, 네, 뒷모습 일단 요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뒷모습 해놓고 어, 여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아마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가서 네, 이렇게 숙여지겠죠. 이쪽 뒤에서 기울기를 좀 봐야 됩니다. 이래 갔다가 여기 분명히 몸 어깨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래 떨어지지는 않을 거니까요. 이렇게 이쪽 기울기가 이러면은 여기에서는 이 정도 와서 떨어져야 되고, 뒤에서 보는 모습에서 의자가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어깨가 가기 방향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의자도 같이 따라서 이렇게 방향이 이래 따라서 가야 되겠죠. 그래야지 몸통, 자, 뒤통수 이렇게 의자에 앉았다는 그 느낌에 날 테니까 이렇게 기울기 이렇게 해서 의자 따라가고 같이 따라가 줘야 됩니다. 그 다음 이런 것도 손이나 어느 정도 자리를 좀 잡으면 좋겠고요. 앞에, 앞에도 원래 뼈대를 안 잡고 하다 보니까 지금 위에서 그리다 보니까 다리가 없죠. 그래서 뼈대를 좀 잡아서 미리, 그리고 위로 당겼어야 되죠. 머리를 시작해서 의자 놓고 다리가 다 들어가려 그러면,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뼈대를 잡아서 했으면 좋아, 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백현민 학생, 네, 속도감, 뭐 선 느낌 이런 거 잘 좋습니다. 아마 시간이 여러분도 되면은 자연스러운 선 끊어짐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어, 초보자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선을 종이에서 붙여서 크로키를 연습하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